네오셈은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체입니다. 네오셈은 2022년 6월 2일 오후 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5.13% 상승한 4,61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3일 대비 약 9.62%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6월 2일 5,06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12월 1일 2,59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4월 5일 2,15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2월 6일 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네오셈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43.5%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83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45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5월 16일 가장 많은 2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20일 가장 많은 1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에서 약 0.08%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4월 21일 약 0.31%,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0월 5일 약 마이너스 0.04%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71억 원이며
2015년 161억 대비 약 129.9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48억 원으로
2015년 13억 대비 약 255.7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13.04%입니다.
순이익은 약 56억 원으로
2015년 13억 대비 약 325.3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5.18%입니다.
네오셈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30.82배이며 지난 2018년 1.72배에 비해 약 1692.07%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3.42배이며 지난 2018년 0.37배에 비해 약 813.05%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6.35%, ROE는 11.08%입니다.
네오셈의 시가총액은 1774억 6,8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25위, 코스닥 종목 기준 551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63위입니다. 매출액은 371억 7,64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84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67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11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48억 4,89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252위, 코스닥 종목 기준 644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68위입니다. 순이익은 56억 4,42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75위, 코스닥 종목 기준 603위, 특수 목적용 기계 제조업 기준 67위입니다. 지난 3년간 네오셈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2월 24일부터 2021년 9월 15일까지 하락 추세, 2021년 9월 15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